고일 십일월 모의고사 이십 번 같이 한번 보자. Unfortunately, 안타깝게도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don't take personal responsibility. Take responsibility 하면 책임을 지다지. 개인적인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For 뭐에 대해서? 그들 자신의 growth, 성장에 대해서. Instead, 대신에 그들은, 많은 사람들이지, 단순하게 run the race, 어떤 경주를 한대. 어떤 경주? 놓여져 있는 경주지. 누구? Lie, lay, laid, sorry, lie, laid, laid 되겠지. 놓여져 있는 경주, laid out for them, 그들에게 그들 그들에게 있어서 놓여져 있는 그 경주를 합니다. They do well enough. 그들은 행하는데, 잘한대, 충분히 잘한대. In school, 학교에서. 그치? 뭐 할 정도로? To keep advancing. 계속해서 ing 하다. Keep 뭐뭐 ing 암기해야 되지. 계속해서 발전할 만큼 충분히 뭡니다? 잘합니다. 여기서는 enough to 부정사 되겠지. 뭐뭐 할 정도로 충분히 뭐뭐 하다. 여기서는 누구? 어, keep advancing, 계속해서 발전할 정도로 충분히 잘 행합니다. Maybe, 아마도 they manage to, manage to 뭐뭇을 해내다 한데 보통 뭐뭇을 겨우 해낼 때, 가까스로 해낼 때. 그들은 가까스로 어쨌든 해냅니다. Get a good job, 좋은 직업을 얻는 걸 해낸다고. At a well-run company, 어디서 잘 운영되어지는 회사에서. Run이 피피의 run이겠지. But 그러나 so many kind, so many 매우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act 행동합니다. As if 뭐뭐인 것처럼, 마치 뭐뭐처럼 되겠지. Their learning journey, 그들의 학습의 그런 여정이, 배움의 여정이 ends with college, 대학과 함께 끝난 것처럼, 대학 졸업과 함께 끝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한다고. 그들은 have checked, 현재까지 뭐합니다? 체크합니다. All the boxes, 모든 박스들을 현재까지 다 체크했대. In the life, 그 삶에서. 어떤 박스들야? 어떤 박스들인지. 어, 박스가 아니겠네. Sorry. 이거 지우고 어, 어디 갔지? 음. 박스들이 아니라 여기서는 laid 삶인데 was laid out for them. 그들에게 있어서 놓여져 있는 삶인 거지. 그래서는 the life 꾸며주는 거. boxes 꾸며주는 게 아니라 life 꾸며주는 이유는 뭐야? 지금 무슨 동사? 단수 동사잖아. 그러니까 복수 동사인 boxes를 선행사로 잡고 있진 않을 거라고. 앞에 단수 주어인 the life를 잡아야지. 주격 관계대명사 주어라고 했네. 단수 엄마야 명사인 단수 명사인 the life를 잡아야 주격 관계대명사도 단수가 된다. 어, 그들에게 놓인 삶의 모든 그런 사항들, 박스들을 현재까지 체크했습니다. 그리고 now lack, 지금은 뭐한데? 부족하대, 없대. A roadmap이 없습니다. 로드맵이 없다. 뭐 하는 로드맵이냐면 하고 주격 관계대명사 누구 생략? 비동사 생략이지. Describing 설명해주고 묘사해주고 있는 로드맵. The right ways 그 올바른 방법을. 뭐 할 올바른 방법이야? To move forward 앞으로 나아갈 올바른 오라, 올바른 방법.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되겠지. 앞으로 나아가고 그리고 계속해서 to grow 성장할 수 있는. continue 뒤에는 to 부정사 써도 되고 ing 써도 돼. To grow 하고 혹은 growing 할 그러한 올바른 방법을 설명해주는 그런 로드맵이 더 이상 있다 없다? 없다. 대학 졸업하면 그렇게 된다 이 소리야. In truth, 사실 that is 여기에 누구 생략? The time 생략인 거지. 그게 바로 그때입니다. 어떤 때 when 하고 설명 나오는 관계 부사 되겠지. When the journey really begins. 그 여행이 정말로 시작되는, begin이 자동사니까 불완전한 문장이 아니라 자동사로 일형식 문장 끝난 거야. 그 여행이, 여정이 진짜로 시작되는 그런 때입니다. When 뭐 할 때 school is finished, 학교가 끝났을 때 your growth 여기 수동태로 들어가야지. 학교는 끝마쳐지는 거니까. Your growth 너의 성장은 becomes 된다. voluntary 이제 뭐야? 자발적이게 된다고. 내가 자발성 있게 하느냐 안 하느냐 이걸로 바뀐다 이 소리야. Like healthy eating habits 뭐처럼 건강한 식습관이나 혹은 규칙적인 운동 프로그램처럼. Like 전치사 뒤에 두고 명사 하나, 명사 두 개 붙은 거지. You 너는 뭐뭐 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 뭐뭐 할 필요가 있다. 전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에 전념할 필요가 있다. commit to 뭐뭐에 전념할 필요가 있다. 뭐뭐 할 필요가 있다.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 뭐뭐에 전념하다. commit to도 하나 적어놔야겠네. 뭐뭐에 아이고 전념하다. 그럼 그것에 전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뭐야? 여기서 아이고 it이 가리키고 있는 건 뭐야? Healthy eating habits or 뭐야, regular exercise programs가 되겠지. 프로그램 되겠지. 이런 것에 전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devote 뭐 할 필요가 있다? 쏟을 필요가 있다. 헌신할 필요가 있다. Thought, time, and energy to it. 그것에 생각과 에너지와 어, 어, 시간, 생각과 시간과 에너지를 쏟을 필요가 있습니다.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it simply won't happen. Will not. 그것은 그냥 일어나지 않을 것이고 and your life and career, 너의 삶과 경력은 be likely to 뭐뭐 하기 쉽다는 거지. 뭐뭐 하기 쉽다. 뭐 하기 쉽습니다. Stop 멈추기 쉽습니다. Progressing 진전하는 것을, 진보하는 것을. As a result 결과적으로 진보하는 것을 멈추기 쉽습니다. 까지 이십 번 마무리하고 이십일 번으로 가보자.